소리로 듣고 소리로 기억하는 연계교재 수능특강 독서, 오늘은 육십칠 페이지입니다. 현대성에 대한 보들레르의 주장은 고전 미술에 정면으로 맞서는 것이었다. 르네상스 이래의 서양 미술은 아름다움의 기원을 고대 그리스에서 찾았다. 푸생에 의해 장엄 양식이 확립되고 이것이 아카데미 미술에 도입되면서 화가들에게 고전 공부는 필수가 되었다. 고전을 알고 이를 바탕으로 철학적 숭고함을 표현할 수 있는 화가는 비로소 예술가라 불릴 수 있었다. 바로크 시대 이후 북유럽을 중심으로 일상의 다양한 순간을 그린 그림들도 많이 등장했으나 이런 그림은 고전을 다룬 역사화에 비해 낮은 등급의 그림으로 분류되었다. 이런 분위기에서 등장한 보들레르의 현대성 개념은 생각의 틀을 깨는 혁명적인 것이었다. 이러한 현대성 개념은 주제의 측면에서 인상주의가 이룬 혁신과도 관련된다. 보들레르는 고전 속의 위대한 이야기도 그 일이 벌어지던 당시에는 현재의 한순간에 불과했음을 주목하면서 자신들이 살아가는 순간 역시 오래도록 기억될 위대한 순간일 수 있다고 믿었다. 이에 따라 그를 따랐던 인상주의 예술가들은 시인의 눈으로 주변에 숨겨진 영원한 아름다움을 포착하고자 하였다. 현대성에 대한 보들레르의 주장은 고전 미술의 정면으로 맞서는 것이었다. 르네상스 이래 서양 미술은 아름다움의 기원을 고대 그리스에서 찾았다. 푸생에 의해 장엄 양식이 확립되고 이것이 아카데미 미술에 도입되면서 화가들에게 고전 공부가 필수가 되었다. 고전을 알고 이를 바탕으로 철학적 숭고함을 표현할 수 있는 화가는 비로소 예술가라 불릴 수 있었다. 바로크 시대 이후 북유럽을 중심으로 일상의 다양한 순간을 그린 그림들도 많이 등장했으나 이런 그림은 고전을 다룬 역사화에 비해 낮은 등급의 그림으로 분류되었다. 이런 분위기에서 등장한 보들레르의 현대성 개념은 생각의 틀을 깨는 혁명적인 것이었다.
이러한 현대성 개념은 주제의 측면에서 인상주의가 이룬 혁신과도 관련된다. 보들레르는 고전 속의 위대한 이야기도 그 일이 벌어지던 당시에는 현재의 한순간에 불과했음을 주목하면서 자신들이 살아가는 순간 역시 오래도록 기억될 위대한 순간일 수 있다고 믿었다. 이에 따라 그를 따랐던 인상주의 예술가들은 시인의 눈으로 주변에 숨겨진 영원한 아름다움을 포착하고자 하였다.